믿음방패TV 함용식입니다. 바이든이 이틀 전, 아니 삼 일 전 사월 이십이일 날 또다시 거대한 코로나 부양책을 발표했습니다. 그 규모가 천백이십조 원에 달하는 부양책인데, 자, 이 부양, 이 지금 바이든이 발표하고 있는 이 전체 코로나 부양책, 이게 얼마나 엄청난 규모냐면요. 일단 첫 번째, 첫 번째 부양책이 지난 삼월 칠일 날 통과가 됐어요. 그게 얼마냐면은 이천백오십조 원. 이천백오십조 원에 달하는 코로나 부양책이 삼월 칠일 날 미국 상원에서 통과됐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어, 그러니까 미국 성인 일 인당 백오십팔만 원씩 나눠주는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작년에 시행했던 코로나 재난지원금 있잖아요. 뭐 그런 거. 그거를 지난 삼월 칠일 날 이천백오십조 원을 통과시켰어요. 미국 상원에서. 그리고 현재 미국 국회에 계류 중인 부양책이 이천오백조 원짜리가 있어요. 이거는 미국 사회 전반의 인프라 부양책이에요. 뭐 도로 닦고, 다리 놓고, 철도 놓고, 뭐 하여튼 그런 거. 예? 항구, 공항 이런 거 정비하고 뭐 이런 거. 이런 인프라 부양책을 이천오백조 원짜리가 지금 현재 미국 국회에 계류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바이든이 또다시 천백이십조 원짜리 이번에는 그 가족 교육 부양책을 또다시 발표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총 합해가지고 이천백오십조 플러스 이천오백조 플러스 천백이십조 원 하면 총 오천칠백칠십조 원이거든요. 이거는 정말 어마어마한, 아마 미국 역사상 가장 큰 부양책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지난 이천팔 년도에 미국의 금융위기가 왔을 때 그때 미국이 양적 완화를 실시했는데, 그때 실시했던 규모가 총 그때 세 차례 양적 완화를 실시했거든요. 그때 양적 완화로 돈을 푼 게 삼조 달러예요. 한화로 환산하면 삼천사백오십조 원. 그런데 이번에 코로나 사태가 터짐으로 인해서 이미 작년에, 작년에 트럼프 행정부 때 이미 삼조 달러를 풀었단 말입니다. 이미 삼조 달러를 풀었어요. 그런데 오, 올해부터 또다시 오조 달러 이상의 돈을 또 풀겠다는 거예요. 바이든이가. 이거는 거의 미친 짓이에요. 지금 이것 때문에 미국의 물가가 엄청나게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이든은 이 어마어마한 오조 달러에 이르는 오천칠백칠십조 원, 오천칠백칠십조 원에 이르는 이 어마어마한 돈, 그 재원을 어디서 마련하겠다는 거냐면은 미국의 법인세를 올리고 부자 증세를 통해서 그 재원을 마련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대통령에 취임하고 난 이후에 미국의 법인세를 확 낮췄지 않습니까? 미국의 법인세가 삼십오 퍼센트였는데 이걸 이십일 퍼센트까지 낮췄어요, 트럼프가. 그리고 수많은 미국 기업들과 공장들에 대한 규제를 완화시켰죠. 그래서 어떤 현상이 나타났습니까? 미국에서? 중국이나 멕시코에 나가 있었던 미국 기업들이 다 돌아와가지고 미국에서 물건을 만들어내기 시작하니까 미국의 전례 없던 대경제 부흥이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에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런데 바이든이 이거를 다시 트럼프가 이십일 퍼센트까지 법인세를 낮췄는데 이거를 다시 이십팔 퍼센트까지 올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최소 법인세율이 현재 미국이 십삼 퍼센트인데 이거를 이십일 퍼센트까지 올리고, 그래서 트럼프가 열받아가지고 성명을 발표했어요. 바이든의 이 그 법인세를 올려서 코로나 부양책을 하겠다는 그 정책에 반발을 하는 성명서를 발표했는데 뭐라고 그 성명서에 써있냐면은, 내가 그동안 미국의 법인세를 낮추고 여러 규제들을 완화시켜서 미국 경제를 다 살려놨더니만 바이든 너가 법인세를 올리면은 미국 기업들이 다시 중국으로 떠나버릴 텐데 미국 경제는 다시 주저앉고 너는 지금 중국에게만 좋은 일을 하고 있는 거야. 이런 성명서를 발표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바이든, 바이든은 왜 이렇게 지금 물가가 엄청나게 오르고 있거든요, 미국에. 그리고 이 법인세를 올리면은 엄청난 미국 국민들의 반발에 직면하게 되겠죠. 그런데 왜 이렇게 무리를 하면서 바이든은 이 어마어마한 부양책을 하려고 하는 것이냐. 오조 달러, 오조 달러. 작년에 이미 삼조 달러를 썼는데 또 오조 달러를 시행하겠다는 거예요. 이건 좀 이상하잖아요. 바이든은 왜 이렇게 하려는 것이냐? 제가 볼 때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는 미국을 점차적으로 사회주의화 국가로 만들려는 것 같아요. 미국 국민들로 하여금 미국의 그 자유시민들, 미국의 그 자유시민들이 자꾸 정부를 의지하게 함으로써 정부 의존적인 노예화 시민으로 만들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자, 아, 그 이제 그 미국을 사회주의화하는, 자, 그 두 번째, 자, 그게 뭐냐면은 그 바이든이 이번에 부양책을 발표한 것 중에 상당 부분이 미국의 회사채를 사들이는 쪽에 돈이 많이 쓰이게 될 거거든요. 회사채를 왜 사들입니까? 미국의 많은 기업들이 부도 위기에 몰렸으니까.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경제가 주저앉으니 미국의 많은 기업들이 부도 위기에 몰리게 되겠죠. 그 기업들의 회사채를 사주겠다는 거예요, 바이든이. 자, 그렇게 되면은 미국의 그 기업들이 국가 소유화 되죠. 바이든은 지금 이걸 노리고 있어요. 미국의 국민들을 자유시민이 노예화 시민으로 전락하게 만들고, 그리고 미국의 수많은 기업들을 국가 소유화 되게 만들고. 아, 정말 문재인이 하는 짓이랑 너무나 비슷해요, 이 바이든이 하는 짓이. 자, 그리고 자, 이렇게 첫 번째 이유는 미국을 사회주의화 국가로 점차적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다. 바이든이 이렇게 거대한 부양책을 쓰는 이유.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은, 자, 이건 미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좌파, 리버럴, 인본주의자들의 특징이에요. 뭐냐? 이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근본적인 두려움이 있습니다. 인류가 지구의 환경을 망가뜨렸는데 이것을 인류가 다시 회복시켜 놓지 않으면은 인류는 곧 멸망할 것이라는 두려움이 있어요. 좌파 리버럴 인본주의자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들에게는 그런 두려움이 있단 말입니다. 인간이 좌, 인간이 망쳐놓은 이 지구 환경을 다시 회복시켜야 된다. 그래서 바이든이 대통령이 되면서 가장 크게 내건 정책이 뭐냐면은 이천삼십 년도까지 미국의 온실가, 온실가스를 절반으로 줄이겠다고 발표했어요. 이것이 바이든의 가장 큰 정책이에요. 이천삼십 년도까지 미국의 온실가스량을 절반으로 줄이겠다. 자, 미국의 온실가스량을 절반으로 줄이려면은 미국의 경제 체제가 완전히 개편돼야 돼요. 어떤 식으로? 미국에 지금 굴러다니는 자동차들이 대부분 가솔린 자동차들 아닙니까? 이것들 대다수를 전기 자동차로 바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미국의 석유회사, 정유회사들을 점차적으로 없애버리고 풍력산업, 태양광 산업을 키워야 됩니다.
어쩌면 이거 참 문재인이 하는 짓이랑 똑같아요. 문재인이 <laughs> 우리나라 잘 나가는 원전 없애고 태양광 산업을 그렇게 막 발전시키려고 했지 않습니까? 하여튼 비슷해 비슷해. <laughs> 그리고 바이든은 이, 이, 이 여기다 추가적으로 미국에 엄청난 빌딩들이 많은데 이 빌딩들을 다 리모델링 하겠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 빌딩들이 이 빌딩들의 보온 효과, 보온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창문들도 다시 조그맣게 만들어야 되고, 뭐 하여튼 이 온도를 잘 유지하게, 실내 온도를 잘 유지하게끔 어, 뭐 아주 뭐 아주 전반적인 리모델링에 들어가게 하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데 수천조 원을 쓰겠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예, 하여튼 이 좌파 리버럴 인본주의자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런 두려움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 환경을 되살리지 않으면 인류는 곧 멸망할 것이다, 이런 두려움. 자, 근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인간이 아무리 온실가스를 아무리 아무리 줄여보십시오. 온실가스를. 지금 지구상에 닥쳐오는 천재지변이 줄어드나. 자, 해일, 쓰나미, 지진, 가뭄, 기근, 그리고 전쟁이 인류에게 닥쳐오는데, 이것들이 닥쳐오는데 온실가스를 아무리 줄여보십시오. 이런 것들이 닥쳐오는 게 멈춰지나. <laughs> 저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성경 말씀에 인간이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재난이 닥쳐온다는 것입니다. 온실가스를 안 줄여서 이런 재난이 닥쳐오는 게 아니라 인간의 성윤리가 완전히 망가지고 그냥 불륜 저지르고 바람피는 게 일상생활화 돼버렸잖아요. 일상문화가 돼버렸잖아요. 근친상간이 퍼지고 있고 동성애가 퍼지고 있고, 이거를 회개하지 않으면 천재지변이 인류에게 닥쳐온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그리고 중요한 거, 교회들. 교회들이 하나님보다 돈을 더 숭배하기 때문에 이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은 우리 인류의 기근과 해일과 쓰나미와 지진과 전쟁이 닥쳐온다는 것입니다. 온실가스를 줄이지 않아서 천재지변이 닥쳐오는 게 아니라 죄를 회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죄를. 하여튼 여하튼간에 이 문재인이 하는 짓이랑 바이든이 하는 짓이랑 똑같아요. 똑같아. 하여튼 생각하는 수준이 똑같아요.
이 바이든은 문재인이 대한민국을 말아먹은 것처럼 조만간에 미국 경제를 큰 위기에 몰아넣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교회들과 건강한 시민들이 일어나야 돼요. 제발 잠에서 깨어 일어나셔야 돼요. 미국의 교회들과 건강한 시민들이. 아, 그런데 미국의 이 좌파 리버럴 바이든의 바이든 이 세력, 민주당 세력에 저항하려는 움직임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뭐냐면은 그 미국의 아리조나주에 마리코파 카운티라고 있어요. 거기에 거기 마리코파 카운티가 미시건주에서 아, 아리조나주에서 가장 큰 도시거든요. 그 도시에 무려 이백만 장의 그 투표 용지가 몰려 있어요. 그거를 다시 재검표하기로 했습니다. 여기 이 기사가 나가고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미국 아니 그 아리조나주 상원에서 이제 공화당원들이 그 상원을 쥐고 있기 때문에 그 아리조나주 상원에서 그 마리코파 카운티에서 부정선거가 크게 일어났기 때문에 여기에 재검표 감사가 들어가야 된다. 법원에 그렇게 신청을 했는데 그게 이제 법원에서 그렇게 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감사 들어가라. 그래서 이제 감사가 이제 시작되려고 했는데 아리조나주 민주당에서 제동을 건 거예요. 그 감사가 들어가면은 미국 시민들의, 아리조나주 주민들의 그 개인 정보들이 누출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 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제동을 걸었어요. 그래서 그 감사 중지 가처분 신청을 법원에 신청했거든요. 아리조나주 민주당에서. 그런데 아리조나주 대법원이 그 민주당에게 공탁금을 백만, 공탁금 백만, 백만 달러를 딱 내놓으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왜? 자, 이 지금 감사가 재검표, 수검표 감사가 들어갔는데, 들어가려고 하는데 민주당이 딱 중지시켰잖아요. 근데 이게 만약에 다시 재검표에 들어가게 되면은, 중지시켰는데 다시 시작되려면은 그 비용이 들 거 아닙니까? 그 비용이 들 수가 있기 때문에 백만 달러 공탁금을 맡겨놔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는데 민주당이 이거를 거절했어요. 돈이 없어서 거절했는지 뭐 돈이 아까워서 거절했는지 모르겠는데 여하튼간에 그 백만 달러가 없어가지고 민주당이 그 공탁금을 그 내놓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뉴스 기사는 그 재검표 감사가 계속 진행 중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뉴스예요. 이거 미국의 주류 언론들이 하나도 보도를 안 하고 있는데 오직 미국의 군소 언론들만 이 뉴스를 보도하고 있거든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뉴스입니다. 만약에 이 아리조나주 마리코파 카운티에서 부정선거가 드러나면은 미국의 그 부정선거 일어났던 다른 주들 있잖아요. 미시건, 위스콘신 같은 이런 그 같은 부정선거가 일어난 것으로 그 짐작이 되는 그런 주들, 거기 그런 데서 모두 다 아마 재검표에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이천이십 년 대선이 뒤집어질 수가 있어요. 진짜 굉장히 중요한 뉴스예요. 어, 그리고 또 하나, 트럼프가 드디어 인터넷 플랫폼을 개설했습니다. 프랭크 스피치 닷컴이라고 하는 인터넷 플랫폼. 물론 지금 현재 굉장히 작은 플랫폼이에요. 아직은 이제 시작이니까 아직은 좀 초라한 면이 있는데, 어, 어, 그러나 이게 점차적으로 발전할 거라 믿습니다. 어, 트럼프가 이 그 인터넷 플랫폼을 발전시켜, 발전시켜 나갈 거예요. 그래서 이게 조만간에 이미 현재도 이게 일억 명 이상의 가입자가 이틀 동안, 이틀 동안 무려 일억 명의 가입자가 들어왔다고 해요. 어, 근데 지금 여러 해, 그 해커들의 공격을 받고 있어서 지금 잠깐, 어, 주춤하고 있는 상태인데, 어, 계속 이 인터넷 플랫폼이, 플랫폼이 발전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 자유시민들, 보수 우파, 기독교 시민들의 어떤 거대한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지는 어, 인터넷 플랫폼이 조만간에 등장하지 않을까 기대해 보게 됩니다. 네, 그럼 오늘 방송 마치고요. 이제 새롭게 시작되는 한 주, 어, 믿음방패티비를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평안하고 또 활기차고 그리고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